그 이름은 네, 알고 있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말씀, 많이들 말씀하셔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네, 애쉬비 <laughs> 그거 봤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그걸로 봤습니다. 네, 공상과학 스타대전 그거 봤어요. 저그네. 저그한테 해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위에서 막 overlord 보고 있는 거 아니겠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선수포야. 선수포면 힘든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설마 썩로? 한시 저그? 자, 입구에다 뭐 짓는 척 한번 해주고. 링은 아니고. 야, 이거 서큰 안 받고 있다. 아, 서큰 박으면 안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형! 오형 정찰 한 번만 해주라. 열한 시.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어, 배터리 지어야 돼. <laughs> 배터리 지어야 돼. 배터리를 지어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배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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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 아, 배터리, <laughs> 배터리. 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서클 너무 세다. 아, 아, 젠장. 아, 젠장. 아. 젠장. 아, 실패했어. <laughs> 상대 삼저그였네요. 아, 젠장. 젠장! 나무 배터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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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착같이 이거 부서지기 전에 악착같이 빨아먹고 갑시다, 이거. 아, 드론을 잡아버릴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이거 삼 적으면은 커세어 갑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백. 형, ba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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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니야, 뒤에. 아, 내가 sunken에 못 붙는다고. <laughs> 왜 그래?
아군 전사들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쉣, 히드라 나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누가 저한테 변태라고 했죠? 열한 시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잘하면 리버까지 써야 될 수도 있겠다. 이게 제가 충분히 째고 커세어를 간 게 아니라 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드디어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마 이러면 저 먼저 죽일 것 같은데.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이거 리버랑 같이 씁시다.
전투 준비 완료.
안되겠다. 육 스타게이트만 하고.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토리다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연구 완료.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자, 저게 뭔 뜻일까요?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좋았어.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좋았어. 나도 토리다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군 pylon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좋았어. 아군 토리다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 드디어. 좋았어. 아군 토리다스. 준비가 끝났다.
업그레이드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 토리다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드디어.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딱 좋은 날이군. 공격을 시작하자.
업그레이드
토리다스.
좋아, 좋아, 좋아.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아군 토리다스. 아, 드디어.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아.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
열한 시 한 번 더 먹으러 갑시다.
아군 토리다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전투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음, 다시 드랍.
도움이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나 돈 타이트하게 너무 많이 쓰네.
공격을 시작하자.
돈이 부족해.
좋았어. 준비가 끝났다. 아, 드디어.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반갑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laughs> 어디가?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laughs>
전투 준비 완료.
수고했습니다. <laughs> 아, 아, 배터리 근데 너무 아깝네요.